충남도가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도민에게 피해액 전액을 특별 지원하는 도민 안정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뭐 플라스틱 과정 속에서도
주택의 경우 정부 지원에 추가 자금을 더해 실제 피해액 전액을 지급하고 침수된 전자제품과 가재도구 일체를 지원합니다.
앞으로 56조에 해당하는 대규모 투자도 소비자 등에 연계를 해서 구축했다 하는 그런 의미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농가가 신속하게 영농을 재개할 수 있도록 농기계와 토양 개량을 지원하고 실제 피해액의 최대 90%까지 지급합니다.
전략산업 특화단지를 쫙 대규모 개최했습니다.
도는 응급복구 약 90%를 완료했으며 피해 복구를 위해 민간 장비와 군 병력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저는 이 충남, 충북, 대전 세 군이 돼야 경제적인 규모나 캐파나 지금 잠정적으로 우리 충남의 피해액이 1873억 원으로 추산이 됩니다. 또 정부에서도 이제 과거와 달리 특단의 지원을 강구하고 있지만은 이 충남도에서 좀 선제적으로 특별한 지원으로 신속한 영농 재개라든가 도민 주거 안정 및 일상 복귀를 지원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새로 추가적으로 또 신설해야 될 그런 부분들도 이번에 발견이 됐고, 그래서 배수갑문 용량을 키우고 그 다음에 또 신설할 수 있는 그런 추가 설비 이런 부분들도 정부한테 요구를 해서 항구적 복구를 하고 또 예방으로 해서 제도 개선을 통해서 뭔가 대책을 수립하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